저희가 이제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카페라고 하는데 카페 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차 마시고 친구들끼리 가서 이제 얘기하는 곳, 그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카페라고 하는 게 만남의 제3의 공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집, 학교, 집, 학교 다른 데 또 어디 있어요? 학원? 아니면 친구 집? 어쨌든 집과 학교, 학원은 학교 연장선이고 집과 학교 이 두 개밖에 없어요. 저 같은 직장인들도 집과 회사 이 두 개밖에 없어요. 주말에 친구들 만나서 그냥 뭐 커피숍 가고 뭐 차 마시러 어딜 가고 놀러 가고 하는 그 제3의 공간, 그걸 저는 카페라고 표현하거든요. 그 중세 유럽 시대나 그럴 때 집과 뭐 직장이 없는 사람들은 이 카페에 모여서 뭐 시를 쓰고 뭐 그림을 그리고 막 그랬다잖아요. 그 카페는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제3의 공간이에요. 저는 이런 곳을 만들고 싶어요. 그 의식주를 다 망라해 봐서 제3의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즉 라이프스타일, 실상 안에서 저희가 했던 여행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패션 그 리지리사라는 브랜드의 옷을 직접 만져보고 살 수 있고, 그리고 또한 아까 말했던 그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그런 복합적인 멀티플렉스 공간. 그래서 그 회사 이름인 ANTH 카페 가칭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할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냥 물음표. 여러분의 이제 공간이에요. 한 이 정도만한 공간에 여러분이 의식주와 관련된 것들을 뭔가 채워서 사람들에게 홍보를 하고 알리고 싶다. 그랬을 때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어느 누구 상관없어요. 간략하게 제가 한번 보고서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아이디어 즉흥적으로 냈으니까 저도 즉흥적으로 답변을 드릴게요. 옷가게랑 다른 점에 대한 부분, 갤러리인데 옷을 판다라고 했을 때에 대한 부분도 고민해봐야 돼요. 아, 그림을 보면서 맞죠? 갤러리?
<clears throat>
사진을 보면서
사진을 많이 걸어요. 근데 그 사진이 옷이거나 옷 같은 것도 있고 뭐 진짜 자신 사장님이든 뭐 누가 찍은 그런 사진.
네. 네네네. 쇼핑몰에 있는 온라인 것을 오프라인으로 얹혀와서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했을 때에 공간의 제약이나 그런 것도 고민해봐야 될 것 같고, 그 사장님들 컨택 만나야 돼서 이제 우리 쪽에서 이 공간에 넣어주세요라는 부분도 고민할 것 같고, 그런 고민을 해보면 괜찮은 아이디어 같고요. 두 번째, 파티룸은 마음대로 한다 그랬을 때 이제 미성년자는 들어올 수 없죠. 그죠?
아니면은 그게 카메라 다 달려야 돼, 이렇게. 법에 엄격하니까. 그 파티룸보다는 약간 뭐 마음대로 해라. 뭘 마음대로 하는데? 술을 마음대로 마실 거야? 아니면은 뭐 <laughs> 그죠? 좀 이렇게 목적이 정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공부를 해도 공부는 파티룸 안에서 공부할 수도 있잖아요. 친구들끼리 파티를 하는데 공부 파티야. 왜요? <laughs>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 놀자 그러면 공부하고. 화장품도 괜찮아요. 근데 화장품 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카페에서 커피를 먹었을 때 그 문제가 되더라고요. 저희가 이걸 가지고 일본 스타일 미용실인데 일본 음식이랑 일본 카페 차를 마시는 곳을 만들었다가 머리카락 날려가지고 하나도 못 팔았어요. <laughs> 마찬가지예요. 그 화장품의 향이 너무 강한데 차에는 맛도 있지만 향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도 고민해야 돼요. 그죠? 그리고 미술작품 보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페이스북이나 스마트폰으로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프라인 공간에서 뭐 그림을 같이 동호회끼리 그림을 봐서 같이 본다든지 그런 기술은 좋을 것 같아요. 단지 하나 덧붙이자면 이 빈 프로젝트는 이렇게 한 면으로 쏘잖아요. 이걸 사면으로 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가운데 친구들끼리 앉아갖고 그림을 이렇게 다 보는 거죠, 이렇게. 내가 마치 박물관에 가서 걸어가면서 이것도 귀찮으니까 딱 앉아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돌아서 이렇게 보고. 네? 그런 아이디어 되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룸 카페는 지금도 하고 있지 않나, 이런 거는? 네, 이거 있죠. 좀 창의적인 거. 네, 그러니까 이거랑 뭐, 네, 이렇게 묶어서 좀
티룸도 지금 하고 있어요. 지워요.
지우면 다이를 못 받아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까 뭐라 했어? 친구를 어떻게 하라고? 설득해서 같이 가야죠. 서로만 이렇게 뭐 이렇게.
이 자식아, 내가 한 대 때려줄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이디어 괜찮네. 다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제가 사업할 수 있는 거 있으면 만들어 볼게요, 한번. 뭐 일단 저희는 그런 세계 서비스를 해서 내년도까지 이 정도 이제 길을 닦아 나가려고 해요. 그 5개 국어 서비스를 연동해서 잡지를 보고 예약을 하고, 그 다음에 오프라인으로 뭐 접점을 만들어서 만나게끔 하고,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고요.